내가 힙합 여기 무슨 좀 밝혀가야겠고 찾았습니다. 그거요. 제가
벌써 많이 끝났어요.
그 파이어 도그
승우야, 얼마 있다고?
네?
셀프 좀비 그 여기는
16만 원.
2만 원?
16만 원. 저기에, 여기 오빠 방에 1만 원 더 있어요.
그렇구만.
오빠는 얼마?
오빠가 13만 원이요?
내가 무슨 일
오빠가 찍어?
네, 오빠가 찍어요.
왜?
안 해온 거야.
저는 어제 아빠 따라가서 받았잖아요.
어디 들어갔지, 그게?
저기 아빠 그 아파트요.
그렇게 형그한 게, 야,
뭐 갖다 주는데.
아, 2만 원?
네.
장가 정보를 흡입해?
어제 그렇게 받았더라고요.
그냥 했기 그런 거, 그렇게
2만 원 더 많다고? 응?
아니요, 3만 원.
하면,
아, 저 받은 거는 18만 원이에요.
나도 벌면 어쩔 수 없군.
근데 1만 원이?
내가 몇 창정이고, 예.
만 원은 엄마한테 드렸어요.
내가 몇 창정이고, 또는,
오빠 근데 왜 3만 원 더 많지?
건크가,
그러니까요. 아, 그 전에 받았어요. 그 전에. 그 전에 아빠한테 받았어요. 그 전에 아빠하고 이렇게 좀 받았어요, 제가. 그 전에.
아버님, 어머니, 선생님,
내가 잠깐만,
고모부.
고모부 안 줬어.
저 받았어요. 아, 고모 안 주셨구나.
너 담당할 거야.
다 적어놨어?
아니요.
네 생각을 좀 가봐야겠고.
그리고 그
다 적어놔.
그 사이
적어놔요?
각국에서 작은 집
나는 뭔지를 밝혀내고
2만 원 받았지.
제가 적어놓고 갖고 올까요?
기획인 사건과 또 각거의 범인이란 걸.
좀 적어봐.
네가 그 하나만
네.
오빠 것도 적고.
나오고.
에? 몇 마리야?
8마리를.
에? <laughs> 야, 얼굴 봐라.
나 좀 더 잘생겼고, 그거,
네, 강아지는 귀엽네. 근데 강아지는 크네클스로 입을 때요.
이건 그래, 내가,
응?
강아지 크네클스로 입을 때요.
그게, 내가 사이였어.
저희 강아지는 오래 살아요.
잠깐, 이거
예.
저 걔 저거 그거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, 저봐?
나 그리고, 애기가
뭐요?
그거 뭐 예방접종하고 그거 뭐지?
까오기, 근데, 지금까지 나온 걸 보겠어.
아, 예방접종 그 뭐였지? 몰라, 예방접종.
벌레 그 해충.
그 해충.
야, 강아지 봐라. 얼굴 생긴 게.
제발 해충을 해줘야 돼.
여기, 뭐야, 그렇겠고.
해충약 주사.
너무 굉장한 이 정도가 되는 거야.
50일 해줘야 된다. 강아지 생후 50일.
자, 앞으로 우리 멤버는 가보면 격자게끔.
아빠 엄마 설마 사고 뭉치는 할까? 요즘 아내라의 시대가 육아에 다 집중돼 있다는데 육아의 철 아니랄까봐 그런 아내를 사랑스럽게 바라보다가 다가간 거 아니었냐? 뒤도 안 돌아보고 달려가 외간인 여자의 뒤만 은큼하게 쫓는 게, 야 이거 얘 무지 수상한데? 야 너 어머 눈빛은 또 왜 이래? 망측하게 풀려버린 동공으로 암컷만 봤다 하면 일단 들이대고 보는 이 몹쓸 유부남. 내 이거 걸리면 이 코 다섯 장 나온다 너.
그렇게 강아지 왜 이렇게 많이 키우는 걸까요?
봐 걸렸지? 적절한 타이밍에 딱 걸렸다. 가뜩이나 험한 인상 잔뜩 구기고 현장을 급습하더니 침착하고 그냥
아빠 부탁 하나만 더 해줘.
예.
조용히 다른 여자를 일단 돌려보내고.
저기 창고에 갖고
네.
이게 뭐야, 얘네 쇼윈도 부부 뭐 그런 거였어?
냉장고 잘 돌아가나 확인해봐.
자꾸 세 개 다.